그렇지. 발 집중하고. 오른손 좋아. 오른손, 오른손 하나 더. 그렇지. 내려잡아, 내려잡아. 나이스. 어우, 무릎 아파, 씨. 어우, 무릎 아픈데? 어, 그래서 내 무릎이 아파. 나 여기 안 좋은데 조금 올라가야 되니까 더 아파.
성민이가.
받는다, 얘.
난 성민이 차.
어, 나, 나도, 나도 얘.
아, 나 먼저 중간에 내려.
탁! 그렇지!
중간에 중간에 내려.
아, 가봐, 일단. 그건 어쩔 수 없잖아. 거기가, 거기가 문제야.
미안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.
나이스.
나는
됐어. 그치, nice.
위에 쳐다보면 손 하나 있어야 되는데. 발 올려, 무조건 발 올려.
발 올리면서 손 다.
발만 올라가면 일어나면
Nice. Good.